조국 전 장관의 입이 거칠어진다, 거칠어지고 있다라고 본인 스스로도 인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거칠어져서 죄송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. 함께 보시죠. 거칠어져서 국민들에게 송구하다. 그러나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. 내가 윤석열 정권에 대해 부드러워질 수는 없지 않냐 라는 입장. 거칠다고 뭐라고 한 사람은 딱히 없는데 해명을 또 했어요. 그럼 거칠어진 발언들은 뭐였을까? 사이비 법치다. 두 개의 혀를 가졌다. 입벌구다. 이 정도는 조 전 장관이 주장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. 내가 거칠을 수밖에 없다. 라는 또 본인의 소신에 대해서 한 번 더 조 전 장관이 썼습니다. 조 전 장관의 소위 거친 발언 중에 가장 흥미롭다고 할까요? 지난달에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부가 믿고 숭배하는 신은 복수의 여신 네메시스다 라고 한 부분인데 살짝 조금 오글거리는 멘트이기도 한데 들어보시죠.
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부가 믿고 숭배하고 있는 신은 네메시스다.
지금은 이제 검찰이 모든 권력기관 중에서 제일 위에 선 거죠.
압도적 우위에 있는 것이고요. 윤석열 정부는 총칼 탱크 대신에 수사권과 기소권이 있는 검찰권이라는 법률적 무력을 갖고 있는 거죠. 그 권력을 행사하는 사람은 검찰 또는 검찰 출신 사람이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좀 신군부가 집권한 거와 비슷하게 신검부가 지배했던 것이고, 망나니라고 있습니다.
근데
<laughs> 망나니도 칼 들고 막 술 취해서 목을 자릅니다. 피가 튀죠. 망나니의 그 모습 보고 정의가 실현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이런 망나니처럼 칼을 검찰이 쓴다면 그 칼을 뺏어야 되죠.
뭐 비판이야 조 전 장관에게 표현의 자유가 있는 것이니 저런 말씀 해도 되긴 합니다만 언론인의 한 사람을 봤을 때 김광삼 변호사님, 저런 말을 본인의 혐의가 없는 깨끗한 전재수 의원 같은 분이 한다면 정부에 대한 상당한 견제 비판이다라고 볼 수 있겠으나 일단 본인에게 제기된 수많은 혐의, 1심에서 나온 유죄, 그거부터 벗고서 얘기를 하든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?
네.
적어도 전 정부에서 수사기관을 다뤘던 민정수석으로 재직했던 분이라면 본인에게 제기된 수많은 혐의에 대한 것부터 자유롭게 하고 나서 비판을 하든 말든 복수의 여신을 찾든 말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공직자라면.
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로남불 얘기 많이 하잖아요. 내로남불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아까 본인이 한 얘기 중에 그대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? 일벌구. 본인 일본 엄청 싫어하잖아요. 죽창가. 근데 일벌구라면 실제로는 입벌구죠. 입만 벌리면 구라. 구라는 일본 말이에요. 입만 벌리면 거짓말 한다는 얘기 아닙니까? 조 전 장관 지금 관련된 재판과 관련해서 1심 유죄 받았잖아요. 정경심 교수 유죄 받았잖아요. 처음 다 유죄 받았음에 불구하고 자기는 무죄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건 거짓말이 아니냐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. 그다음에 혀는 한 개인데 두 개의 입을 가졌다는 것 자체도 본인도 예전에 지금 하는 말이 다 틀리잖아요. 그러면 과연 그게 누구에게 맞는 것인지. 사이비 법칙 얘기하고 있잖아요. 본인 법대 교수 아닙니까? 법대 교수인데 정말 법대 교수가 과연 인턴십 증명서를 위조하고 그런 교수가 뭐 사이비 땡땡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본인이 저런 말을 자격이 없죠. 부인이 지금 징역 받아가지고 형 집행 살았고 그다음 본인이 집행 징역 2년 실형 나와서 지금 항소심 재판하고 있잖아요. 아 근데 누가 누구를 뭐라고 하는 거예요. 재판 다 끝나고 무죄 받으면 저런 얘기 할 수 있겠죠.
예.
그렇지만 딸까지 또 지금 기소돼갖고 재판받고 있는데 딸은 또 범죄 혐의를 다 인정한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런 사람이 누구한테 돌을 던지는 거예요. 다른 사람은 다 비판할 수 있지만 본인은 다른 사람 비판하면 안 돼요. 자숙해야죠. 반성해야죠.
예. 자, 뜨거운 소식 함께했습니다.